안녕하세요, 호두박사입니다. 10월 5주차 주간 포켓몬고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즌에는 레이드아워를 참여해야 할 만한 이유가 생겼습니다. 레이드아워에서 레이드 승리 후 레이드 보스를 포획할 경우 이상한 엑스라지 사탕을 준다고 합니다. 포켓몬 교환을 통해 엑스라지 사탕 1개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고 일반 사탕도 1개 추가로 얻을 수 있으니 교환 보너스도 잘 활용해주세요. 경험치 보너스도 있긴 한데 두 개는 크게 신경 안 써도 되고 우정 레벨 상승 시 받는 경험치가 증가한다고 하니 선물작 하시는 분들은 참고해주세요. 메가디안시 에너지와 케르디오 사탕을 주는 필드리서치 과제들도 있고 필요한 포켓몬들이 보상에 포함되어 있을 수 있으니 시즌 필드리서치 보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설명란에 있는 링크 참고해주세요. 레이드 라인업입니다. 10월 28일 오전 10시 이전에 생성된 전설 레이드 알에서 게노세크트 3종이 등장합니다. 10월 28일 오전 10시 이후에 생성되는 전설 레이드 알에서 기라티나 어나더 폼이 등장합니다. 간혹 하이퍼리그에서 보이는 것 같던데 메타에 따라 순위가 자주 왔다 갔다 하는 듯하여 혹시 모르니 도등해두시면 좋은 포켓몬입니다. 사탕 수급도 조금 해두시면 좋습니다. 레이드에서의 성능은 약간 아쉽습니다. 10월 28일 오전 10시 이전에 생성된 메가레이드 알에서 메가 앱솔과 메가 헬가가 등장합니다. 10월 28일 오전 10시 이후에 생성되는 메가레이드 알에서 메가 깜깜이, 메가 다크펫, 메가 팬텀이 등장합니다. 메가 팬텀은 고스트 타입 딜러로 좋고 거다이맥스 팬텀이 있으신 분들은 하나 키워두면 레이드와 맥스 배틀에서 쓸 수 있으니 메가에너지 꼭 모아두세요. 그림자 라티오스가 11월 주말마다 그림자 레이드에서 등장한다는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그림자 개체의 경우 메가 진화가 안되다 보니 사탕 수급하실 분들이 아니라면 도등만 하셔도 됩니다. 또르박즈가 맥스 배틀에 등장합니다. 도등용입니다. 10월 5주차 미니 이벤트입니다. 10월 27일 월요일 오후 6시부터 7시까지 맥스 먼데이가 진행됩니다. 이 시간대에 또르박즈가 모든 파워스폿에서 등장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아쉬운 성능 때문에 그냥 넘기셔도 됩니다. 10월 28일 화요일 오후 6시부터 7시까지 스포트라이트 아워가 진행됩니다. 이때 대인차가 야생에서 대량 발생합니다. 보너스가 사탕 2배 보너스라 크게 의미는 없지만 신규 이로치 도등하실 분들은 확률 조정이 없더라도 일단 대량 발생하다 보니 이날을 노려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10월 29일 수요일 오후 6시부터 7시까지 레이드아워가 진행됩니다. 기라티나 오리진 폼으로 진행되며 30분 단위로 체육관에 갱신될 텐데 레이드아워 중에 포획한 기라티나 오리진 폼은 이상한 엑스라지 사탕을 줍니다. 오리진 폼 도등 혹은 고개체 파밍하실 분들은 달리셔도 좋고 아니면 무료 패스라도 소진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나더 폼과 비슷한 상황이지만 레이드에서는 조금 더 좋고 하이퍼리그보단 마스터리그에서 가끔 보입니다. 드래곤 고스트 타입이라 드래곤, 악, 페어리, 얼음, 고스트 타입 사용하시면 되는데 드래곤 악 타입 중 좋은 포켓몬들이 많아서 페어리와 얼음은 명단에 보이진 않네요. 고스트 타입 중에선 그래도 유리대포들 많으니 상성 잘 맞춰서 도전해보세요. 고배틀리그 리그컵이 10월 29일 오전 5시에 변경됩니다. 슈퍼리그와 핼러윈컵 슈퍼리그 버전이 진행됩니다. 슈퍼리그 순위입니다.
핼러윈컵 순위입니다. 쇼케이스는 매주 2번 진행됩니다. 이번 시즌 동안은 월수에 걸쳐서 1번, 토요일에 걸쳐서 1번 진행됩니다. 어떤 포켓몬이 어떤 포켓스톱에 참가가 가능한지는 근처 상태에서 가장 하단에 보이는 쇼케이스 탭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참고하셔서 참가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쇼케이스에서 100번 1등을 하시면 닥터 피카츄를 포획하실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보상을 주니 열심히 참여해주세요. 핼러윈 파트2가 10월 27일 오전 10시부터 11월 2일 오후 8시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벤트 보너스는 파트1에 이어서 고패스 milestone으로 대체됩니다. 고패스 추가 보상에 있는 로토무와 화강돌 도등하는 거 잊지 마시고 포즈가 필요하신 분들은 디럭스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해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고패스는 포인트 상한도 있고 포인트 얻을 수 있는 기한이 있으니 11월 2일 오후 8시까지 꼭 모아주셔야 합니다. 핼러윈 파트1 이벤트 정리한 영상에 고패스 관련된 내용이 있으니 고패스가 궁금하신 분들은 해당 영상 참고하셔도 좋습니다. 이벤트 한정 포켓몬들입니다. 파트1에서 등장하던 야생 포켓몬들에 얹어서 추가가 되는 건지는 아직 확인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일단 신규 의상몬 2마리는 야생에서 등장하며 2마리 전부 진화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필드 리서치에서도 포획 가능하며 다른 의상몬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화강돌도 여전히 포함인데 리서치 과제가 변경되면 좋겠네요. 레이드에서 등장하는 포켓몬들도 일부 변화가 있습니다. 차데스와 대인차는 유지되며 나머지는 의상몬들로 변경됐네요. 괜찮은 포켓몬들이 크게 없다 보니 의상몬 도등 위주로 하셔도 좋고 고패스 보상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패스 잊지 마시고 완료해주세요. 레이드와 맥스 배틀도 해당되니 꼭 야생이 아니더라도 사탕 수급이 필요한 포켓몬이 있다면 도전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거다이맥스 더스트나 맥스 배틀 데이가 11월 1일 오후 2시부터 5시까지 진행됩니다. 육성 난이도로 나오다 보니 한 판당 800개의 맥스 파티클이 필요합니다. 이벤트 보너스로 맥스 파티클 1600개까지 획득 가능해서 기존에 모아둔 맥스 파티클이 있다면 두 판 이상 하실 수 있습니다. 30분마다 모든 파워스폿에서 거다이맥스 더스트나가 등장할 텐데 연달아 하실 수 있게 파워스폿에서 얻을 수 있는 맥스 파티클 양도 800으로 늘어납니다. 하루 1600개 얻을 수 있는데 파워스폿 두 번 돌리면 딱 1600개만 얻을 수 있고 탐색으로 얻는 맥스 파티클을 잘 활용하시면 1600개 이상도 획득이 가능하니 잘 계산하시면서 맥스 파티클 모아주시면 모아둔 맥스 파티클 양에 따라 3판 이상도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특별한 교환도 2회 추가되니 오랜만에 친구와 함께 이벤트를 즐기실 분들은 교환 보너스도 잘 활용해주세요. 리모트 레이드 패스 상한도 20회로 증가하다 보니 집에서 편하게 하실 분들은 참고해주세요. 근데 리모트로 하실 거면 그냥 도등만 하셔도 될 듯 합니다. 무료 시간 제한 리서치로 더스트나 상대로 좋은 두더류와 두더류 사탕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맥스 파티클 보상도 있다 보니 최대한 보상 아껴두셨다가 이벤트 당일에 받으셔도 좋습니다. 거다이맥스 더스트나 상대로 몰드류, 라티오스, 메타그로스 사용해주시면 좋고 탱커는 방패왕이 가장 좋긴 합니다. 혹시 쓸만한 포켓몬들 찾고 계신다면 맥스배틀에서 좋은 포켓몬들 정리해둔 영상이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거다이맥스 배틀이 처음이신 분들은 다른 것보다도 레벨 먼저 최소 40레벨로 맞춰주세요. 그리고 나서 탱커는 다이월, 딜러는 공격 기술을 강화하시면 됩니다. 탱커는 평타만 쓰다가 다이맥스 타이밍에 딜러 포켓몬으로 교체해서 딜을 넣으면 되다보니 사탕과 맥스 파티클이 부족한 경우 굳이 모든 기술을 강화하지 않아도 됩니다. 맥스 배틀 보스가 사용하는 기술에 따라 재도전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레이드와는 다르게 입장할 때마다 바뀝니다. 근데 사람 많은 곳에서 하시면 이 부분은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소규모 파티의 경우 딜이 부족할 수 있는데 다이버섯을 먹어주시면 좋고 검왕이나 방패왕의 필드 효과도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무한다이노가 있다면 무한다이노 필드 효과도 좋습니다. 아쉽게도 거다이맥스 더스트나는 도둑만 해도 되는 포켓몬입니다. 독에 이중으로 찔리지 않는 이상 페어리 상대로 검왕, 풀 상대로 거다이맥스 에이스번이 있으며 더스트나의 딜이 아쉽다 보니 굳이 강화하지 않아도 되는 포켓몬입니다. 그래도 별의 모래와 경험치를 많이 주니 연달아 하실 분들은 행복의 알과 별의 조각 사용하는 거 잊지 마세요. 이벤트 티켓도 판매 예정인데 필수는 아니긴 하지만 경험치도 많이 주기도 하며 맥스배틀 승리 시 얻는 경험치가 증가하고 맥스 파티클도 추가로 더 얻을 수 있어서 강남처럼 사람 많이 모이는 동네 가서 맥스 배틀 연달아 하실 생각이라면 이왕 가신 김에 조금이나마 뽕 뽑자는 생각으로 티켓 정도 구매해주시면 짧고 굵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요약입니다. 핼러윈 파트2만 진행되는 주간입니다. 거다이맥스 배틀도 토요일에 껴있긴 하지만 크게 재미 볼 수 있는 이벤트들은 아니라서 의상몬 도등, 별의 모래와 경험치 수급하면서 쉬엄쉬엄 하셔도 되는 주간입니다. 와일드엘이 얼마 안 남았는데 체력관리도 해주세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